스가랴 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곁에 있는 이 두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니이다 하니 같이요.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 선지자가 본 이 다섯 번째 환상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스가랴서에 나오는 이 환상의 내용들을 보면 이 용어들이 어디에서 다시 이제 반복돼서 나타나냐면 요한계시록을 보면, 신약성경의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 스가랴에서 쓰이는 이 용어들이 종종 반복이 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굉장히 흥미롭죠. 그것은 무슨 의미를 이제 담고 있냐면, 지금 스가랴서의 내용은 분명히 스가랴 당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이것은 그 넘어서 인류의 역사를 지금 관통하고 있는 예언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안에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가랴 시대의 이야기로 끝나는 내용이 아닌 거죠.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에도 다시 반복이 되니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역사에 대한, 전체 역사에 대한 그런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좀 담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오늘 말씀이 당시 시대에 주는 메시지가 뭐냐라고 할 때에, 자, 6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지금 이제 순금 등잔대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냐라고 하는 그 내용이에요. 스가랴 선지자가 그 순금 등잔대를 보고 또 그 옆에 있는 두 감람나무를 봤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설명하시는 거죠. 이것은 나의 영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바로 그 말씀을 이 환상 속에서 보여주는 거다는 것이에요. 지금 스룹바벨은 어떤 사람이냐면 성전 재건을 지휘하는 지도자입니다. 정치적인 지도자예요. 다윗의 후손이죠. 어저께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여호수아는 당시의 대제사장, 그러니까 종교적인 지도자이고, 그리고 정치적인 지도자는 바로 이 스룹바벨입니다. 그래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격려하고 독려하는 그 가운데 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제 성전을 재건하게 되는 일이 이 당대에 있는 그런 일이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이 성전을 재건하는 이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문제들이 있죠. 전에도 16년간 중단되었던 그런 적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오늘 7절 말씀 보면 큰 산이 있다 그래. 큰 산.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맞닥뜨릴 때 정말 큰 산과 같이 여겨지잖아요. 벽과 같이 우리 앞에 있을 때 어떻게 이거를 건너가나 뛰어넘나 지나갈 수 있나 하면서 낙심이 되고 낭망이 많이 되는데, 바로 그러한 이 큰 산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있어서 정말 큰 산이 있다는 거예요. 이 스룹바벨이 이걸 어떻게 어쩔 줄을 모르고 해결할 수 없는 그런 큰 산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주변 민족들의 방해는 계속되었을 것이에요. 한번 방해하고 그치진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죠. 전에도 방해했으니 지금도 방해한 것은 우리가 분명히 이제 예측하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나중에 느헤미야 시대 때 성벽을 재건할 때도 또 그렇게 방해를 늘어놓잖아요. 어쩌면 경제적인 문제도 스룹바벨 앞에서 정말 숨이 턱 막히는 것 같은 어떤 중압감과 무게와 큰 산과 같이 여겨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비용을 누가 지불을 해야 되는 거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오롯이 지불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보면 재력이 대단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솔로몬 같이 화려한 성전을 짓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그런 성전이 아니라 할지라도 짓는 것은 만만치 않아요. 내가 비용을 내야 되고 또 나도 나름대로 생업을 다 해야 되는데 그 생업과 더불어서 이 일을 병행해야 된다는 것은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 일을 한다고 해서 밥이 나와요, 뭐 쌀이 나와요, 떡이 나와요, 돈이 나와요, 뭐가 나와요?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 그걸 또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아니 그거 해가지고 뭐 쌀이 나와 돈이 나와 뭐가 나와 하면서 쓸데없는 짓이라고 그렇게 비아냥거리고 조롱하는, 어쩌면 그 공동체 안에서도 그렇게 막 사람들의 마음이 막 그렇게 계산이 되고 나눠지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산들이 있지만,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말씀하시기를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스룹바벨의 손이 기초를 놓았고 스룹바벨의 손이 마침내 성공을 완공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스룹바벨이 짓는 이 성전의 일이 굉장히 좀 작은 것처럼 보일 수 있겠습니다. 옛날에 솔로몬이 지은 그 성전에 비교해서는 그 지대도 그렇고 그 제목도 그렇고 그 규모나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참 보잘것없는 그런 모습일 수 있어요. 그래서 작은 일의 일이라고 멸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힘 빠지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나 결코 이 스룹바벨의 손이 약해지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스룹바벨의 손이 반드시 그 일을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격려하고 또 그리고 스룹바벨의 손을 격려하면서 그렇게 성전 이 건축을 독려하는 것이다 하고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비단 이 오늘 말씀이 단순한 어떤 그러한 격려와 독려, 그 당시만의 이야기로 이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당시에도 이것이 스룹바벨의 힘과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아까 다시 한번 6절 하반절 보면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하신다. 하나님이 친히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스룹바벨이 열심을 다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당대의 메시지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금 역사를 관통하는 그런 내용을 담아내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성전 재건은 정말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어떻게 역사 속에서 실행되고 이루어지는가라고 할 때 우리가 문득 떠오르는 사건이 있어요. 어떤 사건이 떠오르냐면 눈에 보이는 제2성전은 물론 스룹바벨과 백성들이 지었지만 그러나 이것은 이제 진정한 성전의 그림자인 것에 불과하죠. 진정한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 하나님의 영광이 친히 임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성전의 내용인 것인데, 그런데 우리가 어떤 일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신 바로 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사람이 되어서 오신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이 친히 임한 겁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것은 바로 진정한 성전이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다시 일으키리라고 할 때 사람들은 다 그냥 예루살렘 성전인 줄 알았는데, 그러나 예수님은 실제 누구를 두고 하는 말씀이셨냐면 당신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세요. 내가 진정한 성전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친히 이루시고, 그리고 그렇게 성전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제물 되심으로 피 흘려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예수님께 연결된 성전으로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또한 성전이다 그래요. 예수님하고 우리하고 성전이 각각 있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참 성전이신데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는 우리가 바로 성전 되어버린 겁니다. 주님에게 연결된 성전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 일을 누가 하시는가? 이게 힘으로 되는 일이에요? 이게 능력으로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시는 일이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셨죠. 작은 날의 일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10절 그러죠. 예수님의 이 성육신을 보세요. 굉장히 초라해 보여요. 마구간에 말구 위에 누이시기까지 하셨어요. 얼마나 초라해 보입니까? 머리 둘 곳 없다라고 하실 정도로 주님의 행색이라고 하는 건 볼품이 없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이것이 무슨 대단한 일이에요. 그 범죄자들의 처형 방법이잖아요. 그러나 이 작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러나 이것이 실제로는 모든 것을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였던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진 것이고, 그렇게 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이제 이때에 이 모든 것들이 밝히 드러나서 정말로 아름다운 모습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될 것이다. 새하늘과 새 땅의 그러한 회복과 더불어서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이에요. 그때는 우리가 작은 날의 일이었다고 말할 수가 없죠. 우와, 이거였구나 라고 하면서 우리는 정말 감탄하고 감격해 할 것입니다.
그러한 맥락 속에서 오늘 이 순금 등잔대와 아주 유사한 내용이 요한계시록 11장에도 이제 반복되어 나옵니다. 정말 똑같은 의미로서 이제 정확하게 기록이 된 것인지 아니면 거기에서는 약간 좀 다른 의미로 변형이 된 것인지는 모르지만 요한계시록 11장에도 보면 두 등잔대가 나오고 두 감람나무가 나와요. 오늘 이 환상하고는 약간 다르지만 같은 용어를 이제 쓰고 있지요. 그럼 이제 오늘 이 등잔대와 이 두 감람나무는 이제 무슨 내용이냐라고 할 때 이 환상의 구체적인 그 의미에 대해서는 이제 학자들마다 아, 이것 아니겠는가, 또 다른 학자들은 저런 것 아니겠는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뭐냐면 지금 이 등잔대가 일곱이라고 하는 수가 반복되어서 나오잖아요. 2절 보면 일곱 등잔, 일곱 관 그래요. 그리고 10절에 보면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저께 3장 9절에는 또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결국 그러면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 아니겠느냐라고 그렇게 이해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상징하고 옆에 있는 두 감람나무는 두 증인으로서 요한계시록의 두 증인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것은 바로 신구약 교회, 구약 백성과 또 신약 백성을 말하는 것이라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을 따라서 바로 이제 주님의 백성들을 의미하는 거다 이제 하는 그런 이 해석이 하나가 있고, 또 다른 해석은 이런 게 있어요. 이 등잔대가 그리스도가 맞지만 예수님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된 이 우리 성전된, 우리가 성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함께 성전된 우리를 그렇게 이야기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이제 그럼 이 두 감람나무는 뭐냐라고 할 때 이 두 감람나무는 오히려 이 두 감람나무가 예수님을 이제 이야기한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또 해석이 있습니다. 이 두 감람나무에서 기름이 이제 계속 이 등잔대로 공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천이 된다는 거예요. 계속 불을 밝혀주게 하는 원천이 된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예수님은 한 분이신데 왜 또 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가라고 할 때에 이것은 이제 그 6장에 이제 더 분명하게 이 내용이 밝혀지는데, 이것은 이제 당장 당대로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라고 하는 정치적 지도자와 그리고 종교적 지도자라고 하는 두 사람이 이 순금 등잔대와도 같은 성전을 건축한다라고 하는 당대의 메시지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메시아로 오셨을 때 어떤 일을 하시냐면 스룹바벨과도 같은 그러한 정치적 지도자, 그러니까 그 왕의 이 역할을 감당하시고 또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 같은 제사장의 역할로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우리의 주와 우리의 구주가 되시죠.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왕으로 등극하십니다.
이게 메시아의 두 직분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것이 두 감람나무지만 그리스도의 두 직분을 말하는 것이고 바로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분께서 성전에 계속 기름을 공급하시는 것으로 성전된 우리가 주님과 함께 그게 빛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해석이 있어요. 저는 두 가지 의미가 다 의미가 있고 좀 둘 다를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런 환상의 내용의 구체적인 내용은 우리가 다 완전하게 다 안다라고는 말은 못하겠지만 오늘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이 친히 이루신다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메시지예요. 이것이 예루살렘 재건에, 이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에 있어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신다지만 궁극적으로 역사를 관통하는 메시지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진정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신 그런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손으로 완성되고 회복된 놀라운 구원을 누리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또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나가는 그런 귀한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